리치고르 최윤섭입니다. 오늘 PLANET IX 3 베타 버전, 3 베타 버전 아마 구매하는 거를 한번 생중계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녹화를 지금 하고 있는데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자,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오늘 저번 주 1차 때는 제가 샀고요. 2차 때는 제가 구매를 못했어요. 두 번이나 월요일도 못하고 금요일날도 못했어요. 자, 그래서 한번 오늘은 실패를 하더라도 한번 녹화를 해서 같이 구매하는 방법을 한번 공유를 해보려고 하거든요. 예, 그래서 자, 1분 한 13초 정도 남았는데, 자, 오늘 성공적으로 살 수 있는지 한번 같이 우리 그 사장님들한테 정보를 좀 제공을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생중계로 지금 한번 녹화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원하시는 양만큼 우리 사장님들 모두 다 사셨으면 좋겠어요. 자, 이제 50초, 40초 이제 대략 남았고요. 자, 아우, 왜 이렇게 길죠? 이게 1분이 엄청 길게 느껴지네요. 자, 이제 시간이 지나면 플러스를 누를 수 있게끔 아마 되어 있을 거예요. 최대한 빨리 눌러서 한번 살 수 있을지 오늘 되게 기대가 됩니다. 자, 10초, 9, 8, 7, 6, 5, 4, 3, 2, 1, 땡! 카운팅이 돼야 되는데, 자, 카운트가 지금 안 되고 있거든요. 카운터가 안 되고 있어요, 지금. 카운터가 안 돼요. 시간은 됐는데 카운터가 안 되고 있어요. 카운터가 눌러지지가 않아요. 자, 카운터가 지금 아무리 해도 눌러지지가 않고 있어요. 카운터가 역시 안 눌러지네요. 뭐 때문에 그러는, 눌러졌다. 눌러지네요, 이제. 다행이네요. 조금 기다리니까 눌러지네요.
자, 성공적으로 90개를 샀습니다. 자, 운이 좋네요. 운이 좋았네요. 정말 운이 좋았네요. 저번 주를 못 샀는데 아주 속상했었는데, 오늘은 정말 운이 좋게 사줬어요. 정말 기분 좋네요. 우리 사장님들도 이렇게 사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, 어쨌든 저쨌든 오늘은 정말 성공을 했습니다. 대단합니다. 오늘 기분 너무 좋습니다. 자, 우리 원하시는 만큼 사줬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사장님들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다음 영상으로 한번 찾아뵐게요. 고맙습니다.